여러분, 이렇게 일요일날, 일요일 날, 일요일 날 맞잖아요? 일요일 네, 날 이렇게 저희 공연에 이렇게 여러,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내일은 또한 주의 시작이에요. 또 이제 어, 한주 동안, 이번 주 다들 행복하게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어, 다음 주도 여러분들 행복한 일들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뭔가 할게 있죠? 네, 그럼요. 여러분들, 어, 간단합니다. 어, 여러분 중간에 저희가 만두만두 동작을 한번 배워볼 텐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한 손을 이렇게 하고 만두, 만두만두, 만두, 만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층도 한번 해볼까요? 네, 만두만두가 좀 어렵다. 그러면 제가 중간에 흔들어! 가면고 크게 외칠 겁니다. 그럼 여러분 럼 이렇게. 반짝반짝, 반짝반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가볼까요? 네. 네 어렵게 오셨어. 어디가 좋을까? <laughs> 사진 한장 찍고 가야죠, 예 <laughs> 예쁘네요. 어디 갈까요? 여기 갈까요? 여기 장조 장미. 자, 아, 좋아요. 우리 써니 보이서 가운데 앉고, 아, 네, 이렇게. 아, 자, 아, 여러분들 오늘 일요일인데 이렇게 많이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고마워요다 정말로. 이제 공연 보러 가셨으니까 한 이제 또한 이틀 행복하시겠죠? 우리 생각하시면서. 네더 행복했으면 좋겠네요. 아, 네, 한 <laughs> 3일. 네, 그럼 3일, 네. 5일. 5일, 6일, 7일. <laughs> 네. <laughs> 그러면 또 다음 주또 저희가 공연을 하니까 아 맞아요, 네, 네, 네. 이렇게 계속 선순환으로 네. <laughs> 그럼요. 갈까요? 어, 아, 아, 진짜. 네, 좋네요. 네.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정말로 눈뜨고 늦게 감사합니다. 어, 오늘 네. 진짜 어, 네. 너무. 아, cool. 주말에 아, 저희도 아, 이제 내일 아. 월요일인데 네. 이 모습 보고 네, 어, 이게. 어. 절경이네요. 장관이, 장관이고 요신주신 네, 선물입니다. <laughs> 진짜 모르시죠 저희 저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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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이 보잖아요. 네. 진짜 어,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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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 저, 방금 전에 살짝 요 우리 각게 뭐라고 이렇게? 그럼요. 근데 너무 특히 얘각게 뭐라고? 게 뭐라고? 나는 그럴까? 지금 그만해서 나는 얘각게 뭐라고 하려고 <laughs> <laughs> 근데 그걸 먼저 치네. 그 <laughs> 어, 뭐 지금 이가 약간 토크 콘서터였죠 어, 뭐 이렇게 한 시간 얘기하시는 거 이렇게 또그러분 진짜 네. 즐거운 일들이 월요일부터 네. 이렇게 막 생기셨으면 좋겠고 <laughs> 네. 건강히 네. 행복하셨으면 좋겠고. <laughs> 네, 들어가셔서 뭐 성인 이신 분들은 뭐 맥주 한잔 하셔도 되고 성 성인 이신 분 성인 이신 분도 이거 성인 이신 분 성인 이신 성인 이면 맥주 한잔 하셔도 되고 네, 네 학생 분들은 이제 또 음료수 마시는 거 드셔도 되고 네그 네. 학생 분들이 있나요? 네. 학생 분들도 있겠죠. 계시겠지. 어, 어. 그거야? 많이. 아, 많이. <laughs> 진짜 뭐 동복 콘서트 좀 하고 싶네. 0 분만 우리 뭐 이렇게, 이렇게 놀고, 하고 이렇게 하고 최상진의 노래 한곡 듣겠습니다. <laughs> 현석이 춤추고. 네. 아니가 아니다. 그거는, 근데 제가 춤추면은, 어, 그거는 이제. 그치, 형. 분위기가 좀이상해지것 같아. 니가 돈을 내고 줘야지. 아, 그렇 지금. 어, 오늘 괜찮네, 이게? 확이가 <laughs> <laughs> 오늘 컨디션이 <컴퓨터장> 좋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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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오늘 여러분들 진짜 이렇게 같이 함께 지금 얘기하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우리 <laughs> 진짜요? 어, 그럼 오늘이 오늘 오겠죠, 빨리. 맞아요. 네, 다맛있크 먹고. 아, 이제 거의 다온것 같아요. 네, 현장에서. 감사합니다. 감사해서 그냥 더들어왔어요 네, 진짜 네. 네. <laughs> 네. 너무 너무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안 네, 이해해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1층 다 보면서 이제 로 한번 가볼까요? 아, 음에 까먹었어요. <laughs>